믿음 시리즈 여섯 번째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렇게 동생하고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 제, 제 여동생이에요. 칠십칠 년생 제 여동생인데 통화를 하는데 이십 년 된 갑상선 혹, 혹이 육 센티미터가 이렇게 생-, 있어가지고 그 육 센티미터를 떼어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한테는 연락을 안 하고 큰 누나한테만 연락을 했더라고요. 걱정할까 봐요. 그래서 문자를 통화를 해보니까 이십 년 동안 갖고 있었던, 그래서 계속 의사가 이거 암이니 아니니 막 걱정하면서 늘 이렇게 안고 있었던 건데 이번에 떼었다라는 그러한 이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가족 중에 누가 이렇게 아프면 참 마음이 짠하죠. 근데 빨리 해결했으면 참 좋을 텐데 이십 년이 지나서 이렇게 해결하는 이러한 모습을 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요, 우리가 해결할 문제들이 끊임없이 있고 해결할 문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요, 가장 시급한 것은 우리 구원의 문제입니다. 우리 영혼의 문제예요. 여러분, 우리 구원이 가장 시급하고 우리 영혼의 문제가 가장 시급한 줄 믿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구원의 문제, 우리 영혼의 문제가 왜 가장 시급하냐면, 첫째로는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요, 개인의 종말을 아는 사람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내가 오늘 이따 죽을지, 아니면 내년에 죽을지, 아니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죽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문제를 반드시 내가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혹을 떼버리듯이 마음이 편안한 줄 믿습니다. 마음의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내가 구원받을지 안 받을지 이거 모르고 살면 불안합니다. 근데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확실하게 구원받았다, 이 확신을 살고 있으면 마음의 평화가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구원이 시급한 이유는 재림이 더 가까워졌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계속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약속, 내가 다시 다시 올라간 그대로 다시 오리라는 약속이 있잖아요. 근데 이천 년 전에 그 말씀하셨는데 지금이 훨씬 더 가까워졌어요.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재림을 인식하지도 못하고 그냥 이 땅이 다인 것처럼 살아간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을 확실히 믿고 그 주님을 재림하고 나팔발 그 순간에 신랑이로다 맞이하라 할 때에 믿음으로 등불 들고 가서 맞이하는 사람만이 구원받을 줄 믿습니다. 항상 우리 마음에 신랑이로다, 아, 그때 내가 들림받아야지, 이런 믿음을 가지고서 항상 깨어서 영적으로 깨어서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죽으면 사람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백보좌 앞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심판받을 때 내가 구원받은 자인가 구원받지 못한 자인가 우리는 분명히 다 드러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 어떻게 보면 가장 시급, 시급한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왜 구원받아야 되는가? 오늘 가장 기초적인 건데 왜 구원받은? 첫째, 인간은 죄인이요 죄가 실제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죄는요, 우리 사람이요 고안해낸 것이 아니, 발명품이 아닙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에요. 심리학자 프로이드는 그렇게 말합니다. 죄는 강박관념이라고 그래요. 사람이 약한 사람이 만드는 강박관념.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죄는요, 우리 영혼에 실제하고 있는 실제적인 문제예요. 죄가 우리 영혼 안에 있는 거예요. 죄는. 죄는요, 하나님을 향해서 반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죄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죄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 큰 법을 주셨는데, 하나는 하나님 사랑이고 다른 하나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법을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 그것이 죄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 그게 죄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죄인이 아닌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가 죄인입니까? 누가 죄인일까요? 말하지 않아도, <laughs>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잘합니다. 그렇죠? <laughs> 말하지 않아도 제가 잘합니다. 제가 저를 보면 잘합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이걸 씻을 수 없는 죄인인 걸 다 잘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니라 말합니다. 그렇다면 뭐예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그리고 모든 사람은 구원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은 구원받아야 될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잖아요. 매일 삶 속에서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의 영광도 돌리지 못하고 그런 죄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두 번째로 죄는요, 심각한 문제를 초래했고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는 죄로 끝나지 않습니다. 죄는 반드시 뭐예요? 심각한 결과를 가져와요. 마치 시한폭탄과 똑같아요. 시한폭탄이 뭐예요? 째깍째깍 돌아가면서 언젠가 폭발할 것 같은 그런, 오늘날 보세요. 죄의 열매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죄가 끊임없이 있는 것 같아요. 뉴스만 들어도 볼 수가 없습니다. 지나가는 그냥 아가씨를 그냥 어? 죽이지를 않나. 차로 막, 차가 막 마약을 해갖고 돌진을 않나. 요즘 같은 막 클럽 같은 데 보면은 막 클럽에서 그냥 대놓고 그냥 마약을 팔고, 형사들이 그것도 막 경찰들이 마약을 하고 막 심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살인하고, 그리고 그건 다 뭐죠? 다 죄의 열매들입니다. 이걸 보면 여러분 죄는요 심각한 문제, 다 죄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걸 조종하는 악한 사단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있으면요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죄는요 항상 심각한 문제를 초래합니다. 죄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그거예요. 죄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하나님의, 하나님과 우리의 분리예요. 단절입니다. 죄가 있으면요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할 수가 없습니다. 죄는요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결국요 하나님이 안 계신 곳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된 지옥에 가게 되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하죠? 원죄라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죄는요 심각한 결과를 나타내는데 우리 영혼의 부패와 타락을 가랍니다. 죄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타락합니다. 죄 때문에 오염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렇게 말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하는 것은 인간의 마음이라. 그럼 동의되죠. 인간의 마음은 쓰레기입니다. 누더기와 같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말해요. 인간의 마음은 누더기와 같다고. 세상에서 제일 부패한 게 뭐예요? 인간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믿으면 안 됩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가장 더러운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왜? 인간은 죄로 오염됐고 부패하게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했습니다. 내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나는 선하고 싶은데 선은 행해지지 아니하고 악이 행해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죄는 심각한, 그래서 사람을 죄 때문에 사람을 혼돈과 무지로 가요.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모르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릴지 모르고 살아가요. 그래서 죄 때문에 우리가 혼돈합니다. 죄 때문에 방황합니다. 죄 때문에 늘 음란합니다. 악한 짓을 합니다. 그리고 삶이 뒤죽박죽됩니다. 다 죄 때문이에요. 뭔가 혼돈. 어떤 사람 그래. 내가 죽으면 내 비석에다가 혼돈이라고 써달라는 노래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이런 노래를 하는 사람. 내가 죽으면 혼돈이라고 써달라고 그래요. 여러분 인간이 이처럼 죄 때문에 혼돈하고 무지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결국 우리가 이 혼돈과 무지를 해결하는 방법은 주님께로 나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죄 때문에요. 인간은 병들고 늙고 죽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늙는 거, 죽는 거, 병든 거 다 무슨 결과예요? 죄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그러잖아요. 나는 나도 그렇고 저는 그랬거든요. 건강할 줄 알았거든요. 안 그렇더라고요. 근데 지금 벌써 나이도 젊은데 막 골골하고 당뇨 있죠, 뭐 고지혈 있죠, 막 어떨 때는 막 위, 제가 한 사십 년 동안 위와 싸우고 있어요. 그리고 날마다 기도합니다. 주님 암 안 걸리게 해주세요. <laughs> 기도. 위와 싸우고 있어요. 맨날 화장실 어렸, 어린 초등학교 때부터 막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그 위를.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 한, 한 오 퍼센트 남은 것 같은데 이거 고쳐주세요 하고 새벽마다 <laughs> 기도하고 있어.
이것 때문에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벌써 보지 마. 나이가 그 옛날에는 그럼 젊었을 때 사진을 보, 보잖아요. 그럼 야, 되게 멋졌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보면은 아이고, 영감은 아니더라도 아무튼 나, 얼굴이 그냥 아무튼 핏기를 잃어가고 그래갖고 눈은 침침해지고 벌써 백내장 수술을 하고 귀가 잘 안 들리기 시작하고 다리에 힘을 잃어가기 시작하고 다 여러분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laughs> 이거 뭐, 뭐 때문에요? 죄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죄가 없다면 백 년, 이백 년, 거북이처럼 오백 년을 살, 살아도 병도 없고 영원히 그냥 팔팔하면서 그렇게 살아갔을 텐데 죄 때문에 인간은 어떻게 된다고요? 힘도 잃고 병들고 그리고 죽음이 가까우고 점점점 모든 걸 다 잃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 먹으면 다 좋아진다는 건 다 거짓말입니다. 나이 들면요, 믿음도 약해집니다. 나이 들면 몸도 약해집니다. 다 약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끝까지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해야 돼요. 믿음 생활 더 열심히 더 부여잡아야 돼요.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고요. 나이 들수록. 그래야지만이, 왜냐하면 이 은혜를 간직하면서 회복하면서 정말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요. 죄로 인하여서 여러분 그렇게, 그래서 세상 만고의 법칙이 하나 있잖아요. 모든 사람들은 늙고 죽는다는 것이죠. 그것은 변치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이죠. 그게 제일 결과예요. 세 번째는요, 죄는요 결국 지옥에 가게 만듭니다. 여러분 지옥은요 공상과학이나 소설이 아닙니다. 지옥은 예수님이 가장 많은 말씀을 했어요. 실제로 있는 영적인 장소입니다. 예수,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바다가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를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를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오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둘째 사망이 뭐라고요? 불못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불못에 들어갑니다. 그래서요, 조나단 에드라고 십팔 세기에 그 대각성을 뒀던 조나단 에드 목사님은요, 인생이란 거무, 거미줄 위에 벌레가 앉아 있는데 밑에서 이글이글 타오르는 불이 지금 타올라서 그 벌레가 떨어지는 것. 근데 그 벌레가 죽지 않고 소금치듯 하는데 소금치듯 하며 영원히 고통을 받는 것이 지옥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요, 사람들이요, 그 설교를 듣는데요, 지옥이 마치 자기 발에 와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느낌이. 사람들이 제발 제발 하면서 지옥에 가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막 대각성 운동했던, 일으켰던 것을, 이런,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옥은요, 실제하고요, 내가 지옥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지옥이 내 것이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 이 지옥의 형벌에서 벗어나게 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구원이 어떻게 오냐? 구원은 어디서 오느냐? 구원은요, 죄로부터 구원은 우리 인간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죄는 해결할 능력은 불가능한 것 믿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경은 한 번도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들아, 너희 스스로 능력으로 구원을 받아라. 죄인들아, 너희 힘으로 죄를 벗어나고 너희 힘으로 지옥을 벗어나서 너희 힘으로 천국 가고 너희 힘으로 영혼의 부패를 고치고 너희 힘으로 인생의 모든 혼돈을 제거하고 사망에서 벗어나라고 한 번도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한 번도 베드로는 save yourself, 너희 스스로 구원을 받아라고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Be saved 무슨 말이냐면 구원을 받아라. 구원은 수동태예요. 자기 능력으로 안 됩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인간의 힘으로, 자기의 노력으로 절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건 베드로가 선포했어요. 구원은요, 외부에부터 능력으로 이렇게 오는 것입니다. 오늘 또 구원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구원은 밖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에요. 누구로요? 구원은요, 내 안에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 또 위로부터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걸 거듭남이라고요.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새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어지는, 오늘 본문에도 말했어요. 천하 인간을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 이걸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는 뭐냐면 둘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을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 이름 외에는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말했어요. 예수님이 탄생할 때 예수님이 아예 이름을 정했어요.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해요. 그러므로 오직 구원은 유일한 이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고 다른 이름 믿으면 죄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다른 이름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구원은 오직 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구원은 위로부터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래죠? 주님, 내가 믿고 싶어요. 주님 구원해 주세요. 우리는 이렇게 간구할 뿐이지 그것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근데요, 다른 종교는요, 구원을 스스로 찾아가요. 불교도, 유교도, 다른 종교들은 마호메트나 아니면 다른 종교들은 자기 구원을 자기가 찾아갑니다. 물론 맹자나 공자나 석가모니, 싯다르타, 고마타 등은 훌륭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인간의 그 고뇌했거든요. 구원의 문제를 가지고 고뇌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도 어느 정도는 위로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도요, 이 사회의 질서를 부여하는데 많은 공로가 있어요. 그러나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턱없이 부족합니다. 다른 종교 안에 구원이 없습니다. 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왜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이 하나님이 그랬지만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이래요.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도 내가 하늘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아니하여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어린 성육신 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 하늘 보좌 앞에서 다스리시고 그분이 지금도 누구든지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줄 믿습니다. 구원은요, 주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축복도 주어져야 되는 것이, 은혜도 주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못 만듭니다. 내가 막 열심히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 내가 열심히, 내 열심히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이 주어진 줄 믿습니다. 구원은요, 어떻게 받습니까? 구원은 반드시 개인적으로 받아요. Personality라고 말해요. 퍼스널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내 마음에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받아들일 때 구원을 받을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아빠가 목사님이고, 우리 아빠가 예수 잘 믿고, 우리 엄마가 예수 잘 믿으니까, 우리 남편이 예수 잘 믿으니까, 아니면 우리 애들이 예수 잘 믿으니까. 됩니까? 안 됩니까? 될 리가 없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을 때, 중세에 의해서 천주교는 그랬습니다. 내가 안 했어도 후손들이 그냥 교회 때 헌금 많이 바치면 그 동, 동전이 땡그랑 하면서 그냥 연옥에 있던 사람이 천국 올라가 이렇게 가르쳤어요. 잘못 가르쳤습니다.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내가 이 땅 가운데서 설교자를 통해서 복음 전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그럴 때 예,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하는 사람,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내 마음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만이 오직 구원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고백하고 개인적으로 믿어야 돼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참 간단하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에서 생명이라. 하나님이 보내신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가능한 줄 믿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 뭐라고요? 입으로 주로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이루리라. 구원을 어떻게 받는다고요?
내 믿음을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이 주어지는 걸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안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한 것도 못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내 죄값을 갚으셨다는 걸 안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걸 가졌다는 것을 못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안 믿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안 믿어. 나는 못 믿어. 여러분, 여러분의 사전에서 다 지워져요. 혹시나 안 믿어지면, 안 믿어질 수 있잖아요. 안 믿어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믿어지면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예수님 믿음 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이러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고 싶습니다. 고백해야 돼요. 어느 때는 잘 안 믿어져요. 아니, 어떻게 그냥 예수님이 하나님이 어떨 때 잘 안 믿어집니다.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안 돼요. 그때도 포기하지 마시고 주님 믿고 싶어요. 주님 믿게 해주세요. 믿음 주세요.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이러면서요. 견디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안 믿어 못 믿어는요. 그렇게 노래하는 사람들은 마치 폭탄을 쥐고 불 속에 뛰어드는 자살 테러범과 똑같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면 단테가 그랬잖아요. 지옥문에 앞에 그렇게 써져 있잖아요. 그 앞에 여기에 오는 사람은 소망을 버려라 그렇게 써져 있잖아요. 오늘부터 믿음이 안 생기면 주님 믿고 싶습니다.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걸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임을 믿습니다. 늘 반복적으로 이렇게 외치십시오. 그래서 믿어질 때까지. 그 구원이, 그래서 그, 그것이 믿어지는 것이 구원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의외로 쉬울 것 같으면서도 의외로 어려운 것 같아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 간절히 정말. 그래서요, 믿음은 구원은 외부로 이렇게 주어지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절대로 만들 수 없어요. 나는 열심히 내가 노력했으니까, 나는 무엇인가를 했으니까 하나님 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나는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신 걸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걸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사시는 걸 믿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구원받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구원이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오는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오는 것을 구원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구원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구원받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냐? 여러분, 오늘 본문, 오늘 본문 아니면 사 장 십 절을 보니까 너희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네. 이 말은 베드로가 언제 했냐면 예수를 모함해서 십자가에 죽인 그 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너희가 비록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지만 너희라 할지라도, 그러한 죄, 큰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죄를 용서하실 수 있고 그리고 구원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무리 중죄인이고 아무리 큰 죄인이라도 하나님은 용서하지 못할 죄인이 아무것도 없고, 그러나 너희가 죄인 중에 괴수라 할지라도 너희가 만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너희 모든 죄도 다 깨끗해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베드로가 선포하고 있습니다. 구원은요, 예수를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누구든지 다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다 구원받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죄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은혜 주실 때 절대 강팍한 마음을 품으면 안 됩니다. 내가 믿습니다 고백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마지막 언제 구원받느냐? 구원의 때는 지금입니다. 여러분, 내일은 여러분의 날이 아닙니다. 내일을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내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합니다. 내일이 보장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뭐예요? 성경만도 오늘 지금이 바로 구원의 때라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말해요. Now is the way of salvation. 구원은 지금이지 내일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해요. 지금 구원을 환영하고 지금 구원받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젊은이도 나는 십 년, 백 년 이렇게 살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인생은 몰라요. 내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른도 마찬가지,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믿어야 됩니다. 지금 예수를 믿고 지금 마음의 평안을 얻으면 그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에 성경에 일렀을 때 오늘날 너희가 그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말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소식을 듣을 때 강팍하지 말고 연약한 자는 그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여서 그 구원이 내 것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 없는 삶이 가장 위험하고 예수 없는 삶이 가장 불쌍한 거예요. 하나님 없는 삶이 가장 불쌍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천국을 여러분 소유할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가장 시급한 게 구원이에요. 그래서요, 우리가 구원에 분명한 예수를 영접하고 확신을 갖고 우리 찬양한 것처럼 너 구원받았네, 나 구원받았네.
우리 구원받았는데 찬양하면서 영광 돌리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구원을 그냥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정도로 생각하는데 그건 결과일 뿐입니다. 구원은 뭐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를 다 용서받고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이에요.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칭의의 은혜를 받고 의롭다 칭해지는 거예요. 나는 죄인인데 의롭다 칭해지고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맺는 것이 구원입니다. 천국 가는 건 결과일 뿐이에요. 구원은요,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모든 인생의 주관자이고 구원자이신 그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믿고 그 안에서 주시는 풍성함과 자유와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것이에요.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내일로 미루지 말고 항상 믿음이 없으면 주님 여러 번 반복하세요. 주님 믿고 싶습니다. 믿음을 주세요. 주님 구원해 주세요. 이 구원의 확신을 주세요. 이러면서 여러분 구원이 넘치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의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요, 구원받은 사람하고 구원 안 받은 사람 얼굴이 색깔이 때깔이 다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얼굴이 평안이 있어요. 그리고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러나 구원을 받지 못해서 타이타닉 호 아시죠? 그 타이타닉호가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깨질 때, 다 죽을 때 어떤 목사님이, 하프 목사님이 갑판에서 갑판을 잡고 있었어요. 근데 저기 청년을 보니까 그 청년한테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청년한테 말합니다. 청년, 청년. 자네는 천국 갈 준비가 됐는가? 하나님을 믿는가? 예수님을 믿는가 하니까 아니요, 내가 천국을 들어보지도 못했다. 그래, 그러면 반드시 자네 천국 가기를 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하포 목사님이 그냥 배가 그냥 땅에 깔아앉고 그냥 하포 목사님 돌아가셨어요. 근데요, 놀랍게 그때 전도를 했는데 그 청년이요, 나중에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나중에 어떤 집회에 와서 그걸 가, 저는 하포 목사님의 마지막 전도를 받고 구원받는 그 사람입니다라고 구원을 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 구원은요, 가장 시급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새소망의 성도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한 주간도 늘 예수님 보면서 주님 믿고 싶습니다. 믿음을 주세요. 믿음이 최고입니다. 이 믿음의 축복을 누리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